오늘은 룻기 일 장 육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귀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월은 가족의 달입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방문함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시골에 가면 뭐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마을 입구에 보면 커다랗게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 그게 뭐라고 적혀 있냐면 축, 누구누구 시험 합격, 누구누구 당선, 누구누구 입학. 그 마을에 이제 출생한 자녀들이 어떤 국가의 큰 시험이나 또한 어디 중요한 요직에 또 아주 이름 있는 명문대학에 합격이 되면 마을 사람들이 축하하는 마음으로 그런 현수막을 입구에 걸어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당사자가 고향에 방문하면 마을 주민들이 나와 크게 환영해 주죠. 이거를 사자성어로 뭐라고 합니까? 금의환향이라는 말을 합니다. 뜻을 직역하면 비단 옷을 입고 고향으로 돌아온다는 말이죠. 성공을 거둔 후 사람들의 환영을 받으며 고향으로 개선한다는 뜻입니다. 뭐 굳이 고향으로 한정하지 않더라도 모처럼 가족들을 만날 때 사람들은 좋은 소식, 좋은 얼굴로 부모님들을, 어른들을 뵙기를 원하죠. 어려운 일, 고생스러운 삶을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지 않은 것이 보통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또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세상 어디 기댈 곳 없을 때 가족의 품, 역시 그것만큼 따뜻한 품이 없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마음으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 우리가 읽은 성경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죽고 남겨진 나오미의 귀향입니다. 나오미는 이방 민족 모압 며느리 오르바와 롯도 함께 데리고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러나 그녀에게 있어 고향으로 돌아가는 귀향은 결코 금이 환향이 아닙니다. 그러면 그녀의 귀향은 도대체 어떤 귀향일까요? 성경은 나오미의 귀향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전하시려는 것일까요? 보통 우리의 인생을 비유하여 인생의 여정, 인생의 길 이런 말들을 씁니다. 그러기에 나오미의 귀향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안목을 키워야 되는 거겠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자, 먼저 나오미의 귀향의 이유를 봅시다. 룻기 일 장 육 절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자, 성도님들은 이 말씀 가운데 어느 구절이, 어느 부분이 눈에 딱 들어오십니까? 나오미 귀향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양식을 주셨다는 문구가 만약 가장 눈에 들어오실 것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두 아들과 함께 모압으로 간 이유, 그 땅 가운데 흉년이 들었기 때문이죠. 자신의 땅에 이스라엘의 흉년이 들었기에 가족을 데리고 양식이 있는 모압 땅으로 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의 흉년이 물러가고 농사가 잘 되어서 양식이 생겨났다는 소식을 모압 땅에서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홀로 남겨진 자신 그리고 두 며느리를 데리고 함께 이스라엘로 귀향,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더 중요하게 보아야 될 구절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는 것이죠. 돌보셨다는 것은 주의 깊게 살피다, 찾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멀리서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의 백성을 살피시고 도와주셨다는 뜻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룻기의 시대가 어떤 시대라고요? 사사의 시대라고 하였습니다. 사사 시대를 대표하는 말씀이 뭐라고 했습니까? 마지막 사사기 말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다시 봅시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 말씀이 사사 시대를 대표하는 말씀이라 하였습니다. 자기 뜻대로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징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그들이 고통 가운데 회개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워 이방의 침략으로부터 이들을 건져주셨죠. 그러기에 이스라엘의 흉년이 물러가고 곡식이 있다는 것은 룻기 일 장 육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아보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돌아보시는 여러 사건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대표적인 사건, 바로 출애굽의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보내어서 출애굽하게 하신 것이죠. 자, 모세와 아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이 듣고 보이는 반응을 봅시다. 출애굽기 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셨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돌보셨다는 뜻입니다. 찾으셨다, 뭐 이게 돌보셨다, 한글은 다르지만 히브리어 원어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으시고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들의 고통과 슬픔으로 하나님께 억울함과 그 어려움을 토할 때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돌보신다는 것이죠. 저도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군대 가기 전부터 군대 제대 후, 그래서 총 한 오 년 정도 제가 하나님 곁을 떠나 세상 가운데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일종의 하나님께 반항의 심리였죠. 세상의 즐거움을 쫓던 삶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고 남는 것은 허망한 뿐이었습니다. 나오미와 같이 덩그러니 인생 가운데 나 혼자 된 느낌, 쓸쓸한 그 인생의 밑바닥을 찍는 그런 느낌이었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예배당에 발걸음을 옮겼을 때, 나오미와 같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대하며 찾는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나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용서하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나오미의 발걸음이 마치 이런 발걸음이라는 얘기죠. 저뿐이겠습니까? 신앙을 가지고 있다 잃어버린 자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경우 우리가 주변에서 부지기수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란 것 자체가 바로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주의 백성들이 세상 가운데 방황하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찾아갈 때 나오미와 같이 남는 것 없는 그 허망함을 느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다시 그 마음을 돌이킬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들어가는 새 사람의 역사가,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된 것이죠.
찬송가 가운데도 이를 잘 표현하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제 예배 후에 부를, 설교 후에 부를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오백이십칠 장, 제목이 어서 돌아오입니다. 이 찬송가의 가사를 쓰신 분은 정영택이라는 분입니다. 한국 분이 쓴 가사입니다. 이 내용은 누가복음 탕자의 비유를 배경으로 하였다고 합니다. 방탕한 자식을 향하여 집으로 돌아올 것을 호소하는 내용이죠. 이것은 죄인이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룻의 귀향 여정, 그 핵심은 바로, 나오미의 귀향 여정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돌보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가 그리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주의 백성들의 참된 귀향이란 것이죠. 혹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 만족함을 누리려고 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만족함을 얻으셨습니까? 나오미의 심정, 혹시 탕자의 심정이 되셨다면 인생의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발걸음을 옮길 때 여러분들의 귀향의 따뜻함, 그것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설사 인생에서 방황하지 않는 성도님이라 하여도, 우리라 하여도 인생을 하나님께로 고정할 때, 거친 풍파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로 피할 때 고향과 같은 아버지 어머니의 두 팔 벌리는 그 따뜻한 마음을 맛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인생을 귀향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자, 그런데 나오미의 귀향 가운데 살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며느리, 모압 여인들이죠. 오르바와 룻입니다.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자신들의 어머니 집으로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왜 나오미는 이들을 데리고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않고 그들의 어머니 집, 그들의 고향으로 다시 돌려보내려고 하는 것일까요? 단지 뭐 요즘 우리나라 말로는 친정이 좋아서 친정으로 보내려는 것일까요?
자, 그 내용을 알려면 팔 절부터 십삼 절을 살펴봐야 됩니다. 말씀이 긴데 이 부분을 가장 이해할 수 있는 한 구절만 봅시다. 자, 십일 절입니다. 룻기 일 장 십일 절 읽어봅시다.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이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자, 이 구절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이 당시의 문화, 고대 중동지방의 문화로 이 말씀을 봐야 됩니다. 자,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 이 당시 문화는 가장 큰 복, 결혼하여서 남편을 통해 많은 자식을 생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르바와 룻은 어떻습니까? 자녀가 없습니다. 남편이 일찍 죽은 것이죠. 남편이 죽어 자녀가 없는 이 여인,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당시 중동 문화 가운데는 남편의 친족, 남편의 형제가 남편 대신 그 의무를 다하여 죽은 남편의 가문을 잇도록 자녀를 생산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고대 중동지방의 문화로 봐야 됩니다. 이것을 계대 결혼이라고 합니다. 잇는다는 것이죠. 대를 잇는다. 근데 남편의 친형제들이 있습니까? 말론과 기룐 말고는 없습니다. 두 명 다 죽었죠. 그러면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나이 많은 나오미가 재혼하여 자녀를 낳으면 됩니다. 그것도 불가능하겠죠. 나이가 많다는 얘기는 이제 자녀를 생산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 근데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겼다. 설사 재혼하여 나오미가 아들을 둔다. 근데 이들이 자라서 죽은 아들의 자녀를 생산한다? 그럼 더 많은 수십 년의 세월이 필요하겠죠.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고향 땅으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어머니로서 두 며느리를 그냥 내 며느리가 아니라 두 딸로 여기는 것이죠. 딸과 같이 여겨 그들이 새로운 남편을 만나 결혼하여 자녀를 생산하는 그런 여인의 복받은 길로 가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나오미의 참 따뜻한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며느리를 모압 땅으로 돌려보내는 걸까? 나오미 자신과 같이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거기서 재혼하는 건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여기서 나오미의 속마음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룻기 일 장 십삼 절에 나오미의 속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나오미의 심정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남편과 두 아들이 죽은 사실 괴롭습니다. 괴롭겠죠. 무엇이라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뭐 남편이야 죽은 거야 뭐. 근데 자기의 배로 낳은 두 아들을 잃었다? 자녀가 자신보다 먼저 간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가장 인생에 있어서 큰 슬픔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것도 크고 어려운 괴로움인데 자식이 없이 과부가 된 두 며느리로 인해 더욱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들이 자신들의 인생을 찾아가 살아갈 수 있도록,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오미의 그 괴로운 마음을 덜어주는 것, 이것 또한 나오미의 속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나오미의 처지라고 하면 이 젊고 창창한 날이 많은 두 며느리 붙잡으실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이들은 모압 여인들입니다. 나오미야 돌아가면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친척이 있고 동족이 있고 자신의 자고 난 그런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두 며느리의 처지는 어떻습니까? 고향 땅 모압을 떠나는 것이죠. 이제 낯선 이스라엘 땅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로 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당시에 민족의, 민족을 거주지를 옮긴다는 것은 단지 사는 곳을 옮긴다는 것이 아니죠. 섬기는 신에 대해서 이제 달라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모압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쉽지 않았듯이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로 오면 모압의 신, 그모스죠. 그모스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이 어떤 시대라고요? 사사시대였습니다. 사사시대 가운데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부터 징계를 당하였던 시대.
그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만 섬기는 이러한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시기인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모스를 섬기는 여인들이 이곳에 와서 이스라엘 민족과 같이 산다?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여인들을 본다면 자신들의 생존이 달려있는 큰 문제로 여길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의 말로 표현한다면 그런 겁니다. 불교 집안에 기독교의 며느리가 들어간다? 반대로 기독교 집안에 회교 며느리, 회교인 며느리가 들어온다? 큰 가정의 불화가 생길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앞에 오르바는 처음에는 나오미를 쫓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거듭된 나오미의 설득에 오르바는 자신의 어머니 고향 땅 모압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룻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룻은 그를 붙쫓았다라고 합니다. 붙쫓았다, 붙쫓았다라는 것은 감정으로 묶이다, 충직하다, 그런 뜻입니다. 감정적으로 시어머니, 시어머니를 쫓았다는 것입니다. 매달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룻에게 나오미는 거듭거듭 권면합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아주 강력한 결심으로 사자후를 내짓습니다. 자, 룻기 일 장 십육, 십칠 절 좀 길지만 읽어봅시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마도 룻기 초반에 가장 감동 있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요약하면 죽든 말든 내가 부하게 되든 가난하게 되든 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하겠습니다. 어머니 나오미의 민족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 맹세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룻은 모압 여인이라고 했습니다. 이방 여인입니다. 이스라엘의 나오미와 함께 간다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으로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모압 여인 룻이 아니라 이스라엘 과부 나오미의 며느리 룻으로 일평생 살아가기로 작정했다는 뜻이죠. 아마도 룻은 그 당시 혼인 풍습에 의하면 무척이나 젊은 나이였을 것입니다. 민족과 자신이 섬겨왔던 신을 버리고 더 나아가 자신의 젊음을, 그 아름다운 꽃다운 삶을 늙은 시어머니와 함께 타국에서 산다는 것이죠. 이것은 놀라운 헌신, 신앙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룻은 이런 결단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동안 나오미가 이 며느리에게 따뜻한 사랑을 쏟았기에 감동되었던 것일까요? 우리에게는 어떻게 룻이 이러한 놀라운 결단을 하였는지 일말의 단서도 없습니다. 앞서 여호수아서에 등장하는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 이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그녀가 소문에 들었죠. 이러한 단서가 룻에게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단서 없음에 대해서 한 결론에 이르게 되죠. 믿음은 이렇듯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표현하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룻이 무엇을 보았는지, 무엇을 들었는지, 아니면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남편을 통해 무엇을 경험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방 여인 룻에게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자신 작은 것을 보았고 작은 경험이 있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녀에게 있어서 그 작은 믿음을 겨자씨와 같이 자라게 하여 위대한 믿음의 결단의 나무로 성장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언약 민족의 혈통이란 것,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 아닙니다. 지금도 동일합니다. 믿음의 몇 대 가문, 내 부모님이 어떤 믿음의 위인이었다, 그것만으로는 내가 온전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는 겨자씨와 같이 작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심으로 큰 나무가 되어 생명이 깃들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나라, 천국의 비밀입니다.
이렇듯 나오미의 귀향으로 이방 여인 룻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는 그런 여인이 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돌아감은 나오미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 며느리, 이방 여인이었던 이 며느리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사건으로 삼으셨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하나님을 온전히 주로 고백하는 역사로 이어짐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을 잘 기억합시다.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 이것은 나와 연관된 또 다른 누군가가 귀한 믿음의 역사로 이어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통로가 마련되는 것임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오미는 정작 룻의 이러한 고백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향에 돌아온 후 자신을 보고 놀라운 동족들에게 자신의 처지를 이렇게 말합니다. 자, 룻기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자신이 나오미라 불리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나오미가 무슨 뜻이라고 했죠? 기쁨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처지는 기쁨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을 마라라고 얘기합니다. 마라 어디서 들어보셨죠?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라의 쓴물을 기억나실 겁니다. 마라라는 뜻은 쓰다, 괴롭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징벌로 말미암아 기쁨의 인생이 아니라 지금 괴로움의 인생이 되었기에 자신을 마라라고 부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나오미의 말에 충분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 이 나오미의 인생 참 기구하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괴로운 인생, 볼품없는 인생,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참 안타까운 인생이 되었어. 그 나오미의 면전에 대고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나오미의 인생을 보며 안타까움으로 우리는 그러한 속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 귀향의 진정한 평가는 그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나오미 자신의 통한이나 마을 사람들의 안타까운 그 동전의 시선이 아닙니다. 자, 룻기 일 장 이십이 절 읽어봅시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그렇습니다. 나오미는 남편 두 아들을 잃은 것이 아니라 며느리 모압 여인 룻을 얻고 돌아온 것입니다. 이것은 남편을 잃은 그 슬픔, 두 아들을 잃은 그 찢어지는 마음을 무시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했던 가정을 통해 온전한 믿음을 가지는 한 사람을 잉태케 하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 이 반전의 역사를 시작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절망 속에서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답이 됩니다. 현실은 절망이고 안타까운 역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절망의 상황 속에서 주께 돌아온 자들을 통해 놀라운 구원의 역사, 희망의 역사를 만드십니다. 흉년으로 시작된 룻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일 장 이십이 절 보리 추수의 시작으로 마무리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입니다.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던 자들을 단련시키고 훈련시키고 때로는 인생의 밑바닥까지도 찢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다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도록, 믿음을 잉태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죠. 때로는 별 볼 일 없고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없다고 여겼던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들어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하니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돌아감으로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